지금 동백수목원 우리 잘 다녀왔고 사진도 많이 찍었습니다. 이제 다음 코스 어딥니까, 다은이?
어, 제주 공룡랜드.
공룡랜드! 제주 공룡랜드!
지금 우리 한결이가 공룡랜드 가고 싶다고 기분이 상당히 예, 들떠있고, 동백수목원에서 공룡랜드 가고 싶다고 땡강 피워가지고 지금 원래는 그 박물관이 살아있다 가면 되는데 공룡랜드로 이동합니다. 어, 박물관 살아있다는 한 사십 분 거리고 공룡랜드는 한 시간 십 분 거리인데 한 시간 십 분을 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는 이런 불상사를 겪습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 한결이 때문에. 한결이가 공룡랜드를 너무너무 가고 싶으니까 공룡랜드로 출발!
박물 출발!
출발!
아빠 나 한결이 거 먹을래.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브라키오가 일 번이네요.
어, 너무 가까워요, 가까워요.
우와, 발자국!
자, 가죠.
발자국. 우와!
발자국 따라가자.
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사우루스, 사우루스.
브라키오!
한자를 신났는데요?
누나, 나 따라와봐.
아이고.
와!
브라키오가 맞나?
브라키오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니야.
디플로도쿠스.
콜로크로스래?
디플로도쿠스라는 공룡인가봐요.
다른 거 해야 돼.
자, 이 번 셉테구리구리인가?
어,
찾아갑니다. 우리 아이들도 열심히 갑니다.
우와, 이거 대나무 아니야, 대나무?
어, 맞아요.
은결아, 이거 판다가 먹는 대나무야.
이거는 이거 팬다가 먹는 대나무잖아.
응, 응. 아빠 왜 안 나?
자, 갑니다. 출동!
누나 먼저 가.
응, 뭐, 아, 아야! 아빠 와. 나도 무서워요, 아빠.
아, 따뜻하겠다, 이런 데서.
뭘? 음.
우와.
와, 아빠 벨트를
와.
벨트를 있다. 아, 네.
우, 정말 기대돼요.
아빠야지.
누나 오른쪽 가.
이거 하지 말고, 입 벌리지 말고. 아, 눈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입 벌리지 말고. 아빠 그냥 쳐다보고. 어, 그냥, 그냥, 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가, 자연스럽게. 어,
누나 저
이렇게 뿔 잡고 있어도 돼.
어, 되는데 다은이는 뒤에.
누나 저쪽으로 가야지.
한결이 키가 닿으면.
어, 그렇게 하면 되네. 한결이가 잡으면 되네. 자, 여기 한번 볼래?
누나 저쪽으로 가야지. 가, 나, 가다, 가다, 아차카파파파파.
응?
절로 나가야죠.
갑시다. 앞에 배터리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삼십 퍼센트.
나가서 하시죠. 나가서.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결아, 저거다, 저거. 딱 잡아, 이거.
무서워. 응, 응, 무서워.
가자. 아빠 뒤에 와, 그러면. 이거, 이거 딱 잡고.
아, 뒤에 가면 안 돼.
이거, 이거 딱 잡고 따라와.
저랑 앞에.
좀, <laughs> 다은아. 놓아주시죠.
가위가위보.
내가 이거 하나.
다은아, 알지? 벙어, 벙어리 장갑이야.
한결아, 그럼 한 칸 정도 올라와.
벙어리 장갑이야.
한 칸 올라와, 한 칸.
나 여섯 번 가게 해줘.
네?
어, 가위바위보 해. 다은이 가위 내라, 가위.
아, 그럼, 그럼 일단 여섯 칸 올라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이, 삼, 사.
우와.
네 시 육 분인데 지금 시작 시간이 거의 네 시 정각이랍니다.
이거 뭐예요?
오 분 전까지 와야 되고 지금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지 한 육 분 지났습니다.
다섯 시 거 해야 돼. 다섯 시 안 되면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삼십 분 안 되면 끝.
응.
지금으로부터 이억 년 전에 뭐지, 원시인 공룡이 생겼대.
응. 오, 그렇구나.
지금으로부터 사십육 년 전엔 지구가 생겨났고.
아빠, 나 이거 하고 싶어.
신기하다.
사, 사십육억 년.
어, 엉.
응.
금방이 체험장은 또 뭐지?
자, 동물원 갑니다. 동물원.
그러니까 연금 삼 층 구조의 일 층을 차지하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가자, 먹이 주러 가보자.
아빠 이거 좀.
최소.
자, 얘, 얘부터 해볼까? 오, 다은이 이제 잘 주네. 으, 잘 먹네, 사슴. 사슴인데 뿔을 잘랐다.
우와, 너무 길어. 뺏어먹는다. 그냥 내가 할 거야.
나오지? 이제 우리 앵무새 사파리로 이동합니다.
어. 나는 이러고 갔다가 갔다가 속일래.
저희가 동선이 약간 꼬여가지고 지금 길을 헤맸어요. 거의 출구까지 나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아, 힘듭니다. 아빠가 실수했습니다. 아빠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한개씨, 다은씨 미안합니다. 미로공원 갈 거예요. 미로도 갈 겁니다. 빵!
네. 우와!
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와.
이거 왔던 데잖아.
이렇게 절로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저쪽이 아니야? 아, 잠깐만, 여기 왔던데요. 아, 그러면 여기가 아니라 그 안쪽으로 돌아야 되나?
절로 절로 올라갈 거야?
응.
아, 그래? 알았어. 결이 하나 더 잡아. 종이로 만드는 공룡이래. 우리 나은이 어떠셨어요?
어, 재밌었어요.
특히 어떤 거?
대나무 위로.
도장을 찍었어요.
아, 도장 찍었어요.
아, 네.
<laughs> 미로? 아, 미로 재밌었고.
그리고 먹이 주는 거요.
먹이 주는 거. 동, 동굴 솔직히 무서웠죠?
네.
<laughs> 결이 울었어요. <laughs> 동굴에서 울었어요.
그 공룡동굴
예, 저희도 이제 어묵 먹고 갈 겁니다.
밥 먹으러.
예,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너무 잠아.
아, 이쪽으로 가나?